자, 855번 문제는 1번부터 천천히 해봅시다. 일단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이렇게 지금 식이 되어 있으니까 일단 미분을 합시다. 자, 미분하면은 곱의 미분이니까 자, fx 플러스 x f prime x x f prime x 마이너스 1은 fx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fx 날라가고 x f prime x는 1, 그리고 prime x는 x분의 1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적분하게 되면은 fx는 lnx 플러스 c 이렇게 됩니다. 여기서 이제 c 찾으려면은 여기 적분 구간에다가 전부 다 1을 대입해요. 1을 대입하면은 1 f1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지. 그래서 f1이 1 나옵니다. 여기다 다시 대입을 하면은 f1은 c 나와서 c가 1이에요. 그러면 자, 이제 마저 다 적어주면 fx는 자, lnx 플러스 1. 그래서 이제 f에 2분의 1 더하기 f1을 하면 되겠지. 자, f 2분의 1 더하기 f2는 2분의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 더하기 1, 그리고 a 대입하면 1이니까 1 더하기 1, 그래서 얼마? 2. 자, 그 다음에 2번 볼게요. 자, 2번도 마찬가지로 양변 미분하자. 양변 미분하면은 fx 플러스 x f prime x는 자, lnx 플러스 x 곱하기 x분의 1, 그리고 여기는 fx. 그럼 여기다 fx 날라가고요. X f prime x는 자, ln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f prime x는 x분의 lnx 더하기 x분의 1. <clears throat> 다시 이제 적분하면은 자, fx는 integral x분의 lnx 더하기 x분의 1 dx고, 지금 요 부분은 치환적분을 해야 돼요. 맞죠? 그래서 lnx를 t라고 치환하면 x분의 1 dx는 dt가 되기 때문에 정리해주면 다시 integral t dt 플러스 여기는 그냥 integral x분의 1 dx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얘는 다시 뭐가 된다? 2분의 1 t제곱 그리고 ln x 플러스 c. 자, t는 ln x니까 2분의 1 ln x 전체 제곱 플러스 ln x 플러스 c 이렇게 fx가 나와요. 자, 여기서도 이제 마지막에 적분 구간을 같게 만들어야 되니까 전부 다 1을 대입하자. 자, 1을 대입하면은 2fe 는 2ln2 더하기 0 되죠. 그럼 여기는 fe 는 1 나온다, 맞지? 그래서 다시 밑에다가 대입하면은 자, fe 는 2분의 1 더하기 1 더하기 c 이렇게 돼요. 그래서 c는 마이너스 2분의 1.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f2의 세제곱 넣어야 되지. f2의 세제곱은 자, 2의 세제곱 넣으면은 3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9 더하기 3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죠. 그럼 2분의 8이니까 4, 4 더하기 3, 7이네요. 됐지? 그래서 2번도 됐고, 그 다음 3번. 자, 3번도 마찬가지. 똑같이 양변을 미분하자. 그러면 자, 2x fx 더하기 x제곱 f'x는 3x제곱 ex 더하기 x세제곱 ex 플러스 2x fx 이렇게 되죠. 그럼 2x fx 날라가고요. F'x는 3ex 더하기 x ex. 자, 이렇게. 그럼 다시 적분해주면 자, fx는 integral 3ex dx 더하기 integral x ex dx.
자, 앞에 부분은 그냥 적분 가능하고 뒤에는 부분 적분해야 돼요. 맞죠? 여기는 다항함수, 여기는 지수함수. 그래서 다항함수부터 자, 합시다. 그럼 여기는 3 e의 x 하면 끝나고 여기는 뭐예요? 자, 그냥 적고 적분하고 마이너스 integral 미분하고 적분하고 됐지? 그리고 계속 적어주면 3 ex 더하기 x ex 마이너스 ex 플러스 c. 자, 아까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적분 구간을 같게 만들어야 돼요. X에다 1을 대입한다. 그러면 1 f1은 1 곱하기 2 더하기 0 이렇게 되겠네. 맞지? 그러면은 f 이렇게 안 적혀지지? F1은 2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로 또 대입을 해서 계산해 주면은 자, F1은 1 대입하니까 3, 2 플러스 2 마이너스 2 플러스 C. 그러면 C는 마이너스 2, 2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F2를 찾자. F2는 여기다 적을게요. F2는 자, 2를 대입하면 3, 2제곱 플러스 2, 2제곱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2제곱 마이너스 2, 2 이렇게 되니까 4, 2제곱 마이너스 2, 2 이렇게 나오겠네.